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제 십구 장 전체를 한 번 더 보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묵상을 하고 전체로 그림을 그리고 이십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종의 눈을 여시고 귀를 여시고 이 십구 장의 말씀들이 잘 열려져서 마지막 때를 지혜롭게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수님만 나의 주되심에 구원의 주되심에 감사하며 인정하고 믿습니다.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십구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졌다고 했어요. 일 절로 십일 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허다한 무리가 있습니다. 이들의 삶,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삶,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얘기했고, 그런가 하면 십칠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는 유황 불못에 떨어질 자들이 있어요. 십일 절로 십육 절은 왜 중요하냐? 어느 곳에 속하느냐의 기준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분별하고 믿을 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천국 가는 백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이들이 어떤 찬양을 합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이런 찬양과 인정, 찬양한다는 것은 인정한다는 겁니다. 경배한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다는 것이고 그를 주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찬양이 뭐였습니까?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구원의 능력이고 영광의 능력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 인정하라는 겁니다. 성도는 억울한 것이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참되시고 의롭기 때문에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겁니다. 음행으로 땅을 더럽히는 것이 사단의 역사고, 그러나 그 음녀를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가운데 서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할렐루야라고 말합니다. 연기가 새로 올라간다. 이건 승리의 연기라고 그랬죠. 성도는 기도의 연기, 기도의 향연, 예배의 향연이 끊이지 않아야 되고 승리의 향연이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부터 십칠 장까지 우리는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했죠. 탐욕을 극복해야 돼요. 어려움이 올 때마다 우리는 그, 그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하고 그럴 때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이십사 장로들과 네 생물 온 피조 세계가 할렐루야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 것을 피조 세계가 기다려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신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배가 가능하고 아멘의 삶이 가능해요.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만 아멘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경배하고 지금부터 아멘하고 우리가 있는 곳의 모든 영역의 기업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하나님을 향해서 아멘 인정하는 삶이 끊이지 않도록 여러분 삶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아멘, 주여, 할렐루야 하면 그게 뭔 말이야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런 모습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삶으로 보여주세요. 행함에 있는 믿음은 참믿음입니다. 자, 또 다른 음성이 있어요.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나님께는 작은 자나 큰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경외하는 자가 있다라는, 그들은 찬송하는 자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육 절로 갑니다. 네 번째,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 같은 소리가 이르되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통치가 임한다. 누가 통치를 받는다 했어요? 주로 인정하는 자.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여호와로 인정하는 자. 그런가 하면 능력, 전능, 권능, 능력이 없다면 나라가 세워질 수도 없고 통치를 사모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자녀의 문제, 우리 모든 삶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면 여러분들은 통치를 사모해야 됩니다. 주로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고 인정해야 됩니다. 칠 절, 팔 절, 팔 절, 십 절까지는 신부의 삶이에요. 즐거워야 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주인공이잖아요. 신부로 우리는 세마포 옷을 입은 자입니다. 스스로 입을 수 없었던 옷이죠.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이 세마포 옷을 입었어요. 밝고 화려한 옷입니다. 공자도 맹자도 입지 못한 옷이에요. 죄인 중에 괴수지만 바울도 입었고 죄인 중에 더한 괴수지만 김동환 목사도 우리 모두도 입은, 입은 옷입니다. 왜? <clears throat> 초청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입을 옷이 예비됐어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기록하라 그랬습니다. 전하라는 겁니다. 마음에 간직하라는 거예요. 누가 복이 있다고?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자의 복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자, 천사든지 누구든지 십 절에 종된 자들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는 발치에 눕기를 기뻐하는 지혜로운 신부가 돼야 돼요. 룻처럼. 그러니까 기업이 회복이 되잖아요. 조금 우리가 나아지면 발치보다는 머리 꼭대기 올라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겸손하게 발치에 누우세요. 주님 발 앞에 가장 낮은 곳에 두렙돈을 드렸던 여인처럼 그렇게 헌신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신랑을 모습이 있습니다. 잘 분별하셔야 돼요. 누가 과연 이 신랑의 자리를, 이 신랑의 자리에, 여러분의 신랑 옆, 여러분 옆자리에 도둑놈이, 사기꾼이, 이리가, 늑대가 서지 못하도록 잘 보세요. 하늘에서 말탄 자지 이 땅에서 말탄 자가 아니라 백말탄 자가. 충성 때문입니다. 내가 사는 이유고 내가 구원받은 이유입니다. 진실 때문이다. 진리의 말씀입니다. 싸워서 승리하는 분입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예리한 눈으로 바라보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이 있습니다. 많은 관을 썼어요. 그러나 알지 못하는 것도 있어요. 하나님의 영역, 그걸 보여주고자 하는 자들에게 돌아서세요. 피 뿌린 옷, 승리의 옷이에요. 나를 신부로 삼기 위해서 승리의 옷입니다. 하늘 군대 깨끗하고 거룩한 것으로 일하시지 거짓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전해지는 곳마다 분쟁이 일어납니다. 나라든지 가정이든지 만국을 친다고 했습니다. 열정이 있습니다. 통치자의 옷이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기 때문입니다. 이 주님 외에는 이런 분이 없어요. 잘 분별하세요. 그런가 하면 망할 나라 불신자들의 영역이 있다고 그랬죠. 세상 나라 십칠 절 십팔 절 세상 나라들, 장군들, 상인들 믿지 않고 권력을 얻기 위해서, 권세를 얻기 위해서, 부를 얻기 위해서 부자 청년처럼 예수님을 떠나는 자들이에요. 이런 자들 다 망할 겁니다. 새밥이 될 거예요. 그런가 하면 다른 교훈을 쫓는 자들, 그 짐승과 짝했던 자들, 이 자들이 전쟁을 일으키지만 그 적그리스도, 거짓선자, 그와 함께 모든 자들을 망하는데 이들의 우둔함이, 이들의 고집이 얼마나 센지 산채로 유황불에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단들은 한두 번 권면하다 안 되면 돌아서야 됩니다. 신천지들 보세요. 여러분, 돌이키지 않습니다. 저런, 저런 종교에 빠진 자들이 돌아설 것 같습니까? 아니요. 죽을 때까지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남한, 남은 자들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자들이, 이런 자들은. 그냥 자기가, 내가 볼 때는 자기가 종교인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 그 남은 자들도, 그 남은 자들도 망하게 되어 있어요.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의 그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들을 잘 분별하고 예수를 잘 분별해서 거룩한 신부의 삶을 잘 분별해서 이 세 가지를 잘, 이 세 가지를 잘 분별해서 하나님 나라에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말씀도 열려지도 또 이십 장의 말씀도 열리 기도하시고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